고인의 사주 준비했습니다.
음.
뭐 아실 거예요, 선생님. 남자 인물이고요.
그러니까 뭐 이 사주도 보통 사주는 아니고 뭐 하여튼 연예인 고개?
네.
추풍령 고개?
네.
그러니까 뭐 좋은 시절 나쁜 시절 다 같이 왔기 때문에 어 좀 어떻게 보면은 그 좋다고 그러면은 아주 좋을 수 있고 나쁘다고 그러면은 또 나쁠 수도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자기 인생에 어, 이 많은 그 연예인 생활을 하고 오시면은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플러스가 있어야 되잖아. 자기한테 좀 쉬는 그런 거?
음,
한 개도 없고 마음고생, 스트레스, 그 다음에 어, 나 아니면은 안 된다는 그런 그 강박감?
음,
그런 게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쉬지 못하고 계속 일만 하는 거. 이 나이까지.
음,
그런 걸 보면은 그 많은 세월을 그 좋은 거 나쁜 거 다 같이 안고 오면서 쉬어도 되는데 못 쉰다는 거는 안타깝지. 어. 그러니까는 고생이 좀 많은 사람.
음,
음. 그러니까는 보상을 받으면 좀 쉬어줘야 되고 어느 정도 일을 하면은 좀 좋은 것도 보고 좀 많이 좀 이렇게 여가를 즐기고 이러면 좋은데 그런 일을 좀 많이 못했다 이렇게 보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이 나이가 더 살 수도 있는데 어, 명이 단축되는 거는 스트레스가 많아서, 어, 강박방념.
음,
그 그게 너무 많아가지고 명이 단축됐다고 볼 수 있는 거지. 왜냐면 요새는 백 세 시대잖아.
네.
백 세 시대인데 지금 이, 지금까지 왔으면은 그 노하우가 있는데 이 나이에 내가 지금 산 목숨이 아니잖아.
네.
이거는 뭐냐면은 그동안에 내가 어, 너무나 그 스트레스가 많았기 때문에 그런 긴장감과 그런 압박감에 어, 내 명을 재촉했다고 보면 되는 거야. 이게 여러 가지로 봤을 때. 그런 거 보면 좀 안타깝지. 더 누릴 수도 있는데.
음,
그러니까 돈복과 뭐 나는 버는 재주는 있는데 쓰는 재주는 없는 거지. 그러니까 버는 놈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고. 그러니까 옛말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. 여기에 그게 해당이 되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벌었으면 좀 내가 쓰고 좀 누리고 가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좀 안타까운 것 같아.
음,
응. 버는 복은 있는데 쓰는 복이 없어. 자기한테. 인색하게.
음.
응.
원래의 명은 더 길게 있는 거죠.
그치?
아,
이분이 한 명이 어떻게 따지보면은 한 구십 세? 구십일? 어. 또 그 진짜 더 짧다 그러면은 한 팔십칠, 여덟까지 갈 수도 있는데, 근데 요게 못한 거는 어, 너무 안타까운 거야.
음,
그러니까 내가 내 건강을 돌보면서 좀 오래 살아야 되는데 남을 위해서 뛰고 보여주는 거. 아, 그러니까 뭐 나 죽을지 모르고 그러니까 너무 많이 달리고 에너지를 소비, 소비했다. 이렇게 보면 돼.
음,
그런 게 좀 아쉬운 면이 많다. 이렇게 봐죠. <laughs> 뭐야, 그 표정은.
한이 많이 느껴지시나요?
한보다는, 그러니까 내가 그, 저기 뭐지, 이렇게 가지고 있은 부 있잖아.
네,
그러니까 이, 이게 지금 이 나이에 얼마나 많이 벌었겠어.
네, 예,
그지? 이, 그렇다고 해서 그, 그런 만약에 연예인 생활을 크게 했다 그러면, 그러면 이 돈이 있으면서 내 부를 느껴주고 내가 좀 편안하게 좀 쉬면서 내가 좀 호강을 좀 해야 되잖아, 내 몸이.
크게 했습니다. 네,
근데 그걸 못 돌봤잖아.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겠냐고. 난세지.
네,
벌기만 하고 쓰는 사람 따로 있고, 내가 나, 내가 나, 내 거를 못 지켰으면 이 나이 먹어서도 고생을 하는 거야.
음,
돈복이 없다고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유월이 들었기 때문에 이 역마살, 응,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고 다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되는 거, 그게 있어.
음,
있는데, 음, 버는 재주는 있는데 모으는 재주는 없다. 그랬고 돈이 흘러.
음.
그러니까 그게 진짜 그 돈 관리를 못하면 어쨌거나 어, 내가 명을 길게 읽을 거를 명을 좀 단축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.
요즘 좀 뭔가 좀 올해 들어서 주변 연예계에 뭐 안 좋은 소식들이 막 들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뭐 저희랑은 아예 뭐 다른 세상인데 그래도 가끔 그렇게 갑자기 돌아가시는 분을 보면 뭔가 친구가 내가 알던 사람이 약간 죽은 약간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.
이게 이제 뭐 이분이 죽어서도 이 사람은 뼛속까지 연예인.
음,
응, 고지식하고 그러니까 뭐, 뭐 해방시대에 뭐, 뭐 자유 그런 그 고정관념이 있어서 폼생폼사거든.
음,
응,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어, 한 그 이 그러니까 뭐 그 시대에 지금까지 와, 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죽어서도 그 시대에서 그 시대가 또 가는 거야.
어,
어. 그냥 영국 신사 같은 사주인데 어쨌든 이 세상에서 못 누렸다는 거를 어, 저 세상에서도 내가 나를 관리하면서 멋지게 나를 내가 나.
음,
그러니까 누구든지 똑같아. 내가 내 자신한테도 보호를 해주고 어, 좀 뭐라 그래야 되니까 누가 나를 안 돌봐주니까 나래도 내 자신을 귀하게 생각해서 좀 뭐 크리스마스에 나한테도 선물해주고 뭐 한 절기마다 봄이, 봄과 가을에 뭐 예쁜 옷도 내가 좀 입어보고 싶고 너무 희생하고 살고 그거는 정답이 아닌 것 같아.
네. 음,
어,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에서 뭐 그렇게 고생만 하고 가셨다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벌은 거 내가 그 쟁취한 것만큼은 부를 못, 못 느끼고 그거를 못 하셨으니까 다음 세상에서라도 아주 많이 나를 위해서 좀 이렇게 잘 해가지고 했으면 좋겠어 진짜.
음, 음. 이분은 가수 송대관 님입니다.
그래, 어쩐지 느낌적인 느낌은 내가 받았는데 정말 이분이 그 쨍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.
네, 네,
지금 힘들잖아.
네,
그 제목이 딱 맞아. 우리나라 대한민국 쨍하고 했던 날 잘 살 건지 돌아올 건지.
음, 네,
<laughs> 어쨌든 간에 이게 그 대표적인 그 유행어도 있잖아.
네,
어, 이게 진짜 굉장히 인기가 엄청나게 큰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대 뭐라 그래? 트로트계의 대가.
네, 대부, 네, 대가,
그잖아. 대부? 어. 진, 진짜로 이게 후배들이 영향을 많이 해서 그 좋은 그 히트곡을 많이 놓고 가셨잖아.
예,
남겨놓고. 그러니까 예, 지금 여기서 너무나 그 많은 돈을 벌었는데 진짜 부를 못 느낀 거 아니야?
음.
그지? 어, 근데 그 스트레스 너무 많았을 것 같아. 다음 세상에서는 음, 좀 더 많이 나를 아껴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나한테 좀 많이 이렇게 좀 해서 이렇게 좀 나만을 위해서 좀 사셨으면 좋겠어. 음. 아무튼 또 그 이 송대관 선생님 또 이제 상가의 명복을 빕니다.